씨비엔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과 행복을 드리는 기도력 방송입니다. 오늘은 삼월 십육일 목요일입니다. 제목은 지적 설계론입니다. 목사님께서 주제 말씀 읽으시겠습니다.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시편 십구 편 일 절 말씀입니다.
찬미가 사백이십사 장 내 주 되신 예수. 이 찬미를 함께 들으시고 목사님과 말씀 나누겠습니다.
내 주 되신 예수 참 사랑하고 곧 그에게 죄를 다 고하리다. 큰 은혜를 주신 내 예수시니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큰 영광의 구주 날 사랑하사 그 풍성한 복을 더하시리니 금면류관 쓰고 늘 찬송할 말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흔히 새로 지은 주택을 방문할 때 누가 지었냐고 물어봅니다. 그리고 집에 어떤 그림이 그려져 있을 때 누가 그렸냐고 질문합니다. 또한 작은 목공물이나 작품들이 진열되어 있다면 우리는 누가 만들었는지 궁금해합니다. 산 것인지 아니면 집 주인이 직접 만들었는지 궁금해합니다. 이 땅의 모든 존재하는 물건들은 그 목적이 있습니다. 어떤 것도 목적 없이 생겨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의자나 식탁이나 컵이나 종이 할 것 없이 모든 것은 다 그 존재의 목적이 있습니다. 또한 이것들을 만든 손길이 반드시 있을 것입니다. 그 어떤 것도 우연히 만들어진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자동차가 우연히 스스로 만들어졌다고 하면 누가 믿을까요? 집이 알아서 뚝딱 우연히 만들어졌다고 하면 아무도 믿지 않을 것입니다. 오히려 이상한 사람 취급할 겁니다. 자연계도 마찬가지입니다. 공기나 꽃이나 나무나 풀이나 할 것 없이 모든 것들은 다 그 존재의 목적이 있고 이것들을 만드신 손길이 반드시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꽃이 스스로 만들어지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동물들이 스스로 알아서 창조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다 만드신 손길이 있고 우리는 그분을 창조주이신 하나님으로 믿고 있는 것이지요. 더불어 이런 것들이 만들어질 때 그 누구도 대충 만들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흔히 장인이라고 부르는 사람들은 섬세하고 정성을 다해 아주 성의 있게 오랫동안 한 물건을 만들어내는 사람들을 가리킵니다. 하나의 작품이 나오기까지 여러 과정이 필요하고 그리고 정확한 수치와 크기, 여러 조건들이 필요할 것입니다. 우리 신체만 보더라도 얼마나 복잡하고 치밀하고 섬세하게 지어져 있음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창조했습니다. 성경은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한 설명으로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창조주이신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신 선포로 시작합니다. 시편 백삼십구 편 십사 절입니다.
내가 주께 감사하옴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이라.
주께서 하시는 일이 기이함을 내 영혼이 잘 아나이다. 시편 백삼십구 편 십사 절 말씀.
내가 하나님을 인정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존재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믿든 안 믿든 하나님은 존재하십니다. 내 부모가 나를 낳았다는 사실을 우리는 잘 알고 있지요. 그런데 이 안다는 것은 믿음이지 과학적 사실로 확인한 바는 없습니다. 그저 혈액형이 맞으니까 맞는가 보다 하는 거지요. 특별한 상황이 아닌 이상 그 누구도 우리 부모님이 내 부모님이 확실한가? 라고 하는 의심을 품지는 않을 것입니다. 이것이 믿음입니다. 나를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부모님을 믿는 것처럼 우리의 모든 삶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믿어야 합니다. 그분이 창조주이시고 우주의 주인이십니다. 본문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상관없이 그분은 존재하신다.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은 믿음에 관한 문제이며 그렇게 믿고 사는 사람은 영광스런 미래를 소망할 수 있다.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 여러분, 하나님이 없다면 희망도 없고 희망이 없다면 미래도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에 의해 그리고 하나님을 위해 창조되었습니다. 오직 그분 안에서의 삶으로만 참된 의미를 얻게 됩니다. 세상의 쾌락과 기쁨에 빠져들지 마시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데 힘쓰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아버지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아버지께서 이제 우리를 데리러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하셨으니 그 약속 믿고 끝까지 인내하시어 영광스러운 재림을 함께 맞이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보살펴 주시니 감사합니다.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살고 있지만 그들에게도 하나님을 알고 믿을 수 있는 기회를 주시옵소서. 그 복의 통로가 이 방송을 청취하고 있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대만에서 선교하고 있는 김광성, 이은정 선교사 부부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새롭게 개척된 가오슝의 삼민교회가 온전한 교회로 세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의 특별한 보호하심이 필요합니다. 그 지역에 복음이 바로 섬으로 재림을 앞당길 수 있는 복의 근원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 온전히 맡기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